현실에서는 느끼기 어려운 박진감 넘치는 이야기, 액션 영화 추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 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스트레스 풀기 딱 좋은 액션 영화를 추천해드리려 하는데요. 인간은 동물이고 동물은 움직입니다. 갑자기 무슨 말이냐고요? 우리는 잘 때를 제외하면 움직이고 그렇기에 정적인 것보다 동적인 것에 더 끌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확 끌릴 만한 액션 영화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It's beautiful.
May I interest you in some wine?
Yes, please.
I am also interested.
Nope.
Nope.
평화롭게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가족.
Is where Mom and Dad met.
누가 봐도 수상한 차량 대열이 저녁 식사를 방해합니다. 은행이라도 털고 온 것 같은 남자들.
Let's go. Move. Move.
Dad, what?
Right now.
Happening?
Don't call 911.
아빠는 가족을 지하실로 대피시키는데요. 시그 SG556? 스위스 은행이라도 털었는지 정말 돈이 많은 남자들을 아빠는 야구방망이로 상대하는 비범함을 보입니다. 아빠는 전직 특수부대인 걸까요? 노바디는 비범한 과거를 숨긴 채 평범한 가장으로 착하게 살고 있던 전직 특수요원이 일상에서 참고 억눌렀던 분노가 폭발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What are you still doing here, old man?
I'm gonna fuck you up.
존윅에서는 반려견을 건드렸지만 노바디에서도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되는 딸의 고양이 팔찌를 건드립니다.
The kitty cat bracelet.
Give me the goddamn kitty cat bracelet, motherfucker!
노바디는 존윅과 세계관을 공유하는 건 아닌지 말이 나오기도 했지만 자세히 비교하면 다른 점도 많죠. 그래서 영화를 직접 보시면서 어떤 점이 다른지 찾아보는 것도 쏠쏠한 재미일 것 같네요. 영화 노바디였습니다.
He's not coming back.
남자는 다짜고짜 예약석에 앉습니다.
You certainly have my attention.
Because I can keep going, brick by brick, dollar by dollar, body by body. Or you can call your boss and tell him to shut down his operation.
의미심장한 대사.
I'm giving you the opportunity to make yours.
Thank you.
You're welcome. You let me know When you decide.
Of course.
과연 둘 사이에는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더 이퀄라이저는 불법과 부패가 판치는 보스턴에서 소시민들의 평온한 일상을 위해 전직 국방정보국 기밀요원이 정체를 숨긴 자경단으로서 범죄자를 처단하는 이야기입니다.
You're supposed to stand for something, punk. Protect and serve, uphold the law. Justice.
많이 본 플롯이라서 국내에서는 서양판 아저씨라며 비교됐지만 동명의 TV 시리즈가 원작이라 엄연히 더 이퀄라이저가 먼저인데요.
1 1,000, 2 1,000. 28 minus 9, 19.
국밥이나 햄버거처럼 든든한 이야기로 묵직한 액션을 원하신다면 이것도 나쁘지 않죠. 영화 더 이퀄라이저였습니다. 시작부터 어디론가 끌려가는 근육맨. 어째서인지 망치 대신 AK-47을 쓰는 토르. 그에겐 또 무슨 일이 있던 걸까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로 납치된 의뢰인의 아들을 구한다는 흔한 이야기지만 주연이 크리스 햄스워스라는 점에서 주목받았는데요.
Hold my beer, would you?
Yeah, I gotcha.
I said hold it, don't drink it.
Yeah, I gotcha.
그동안 토르라는 이미지로 굳어진 크리스 햄스워스가 역동적이면서도 현실적인 액션을 보여주는 피가 끓어오르는 작품이죠. 다만 이야기 자체는 백골이 진토가 될 정도로 우려먹은 이야기다 보니 그렇게 특이할 만한 건 없습니다.
You show me the kids all right, I tell my people they pay you. Do you understand? Fuck, come here.
그래도 크리스 햄스워스의 이미지 변신과 피가 끓어오르는 액션이 궁금하시다면 시간 내서 볼만하지 않을까 싶네요. 영화 익스트랙션이었습니다. 긴박한 음악과 함께 등장하는 에이전트.
Stay here.
무심한 듯 시크하게 쏴버리고는 그림자를 따라갑니다.
치사하게 자기가 유리한 종목으로 끝을 보는 에이전트. 어째서 같은 에이전트끼리 싸우는 걸까요? 게임 시리즈로 유명한 히트맨을 영화로 만든 이 작품은 에이전트 47을 주인공으로 대머리 킬러들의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How about dying with a little dignity?
에이전트가 쓴 총은 언뜻 보면 M1911 같지만 실제로는 파라 오디넌스 P18.9인데요. P18.9는 M1911의 장탄수를 늘린 파생형으로 원판과 달리 9mm 파라벨룸탄을 사용하죠. 이 영화의 백미는 007 퀸덤 오브 솔라스에서 본드걸을 맡은 올가 쿠릴렌코죠. 그녀는 그동안 무명이나 다름없는 신세였지만 히트맨을 통해 인지도를 끌어올렸고 이후 본드걸을 맡게 됩니다. 본드걸을 만들어낸 게임 같은 액션 영화 한 번쯤 어떠신가요? 영화 히트맨이었습니다.
What was the last known position, please?
On the walkway heading towards the concourse, sir.
점점 좁혀오는 포위망. 일당백의 남자와 하는 데이트.
Jesus Christ. That's Jason Bourne.
본 아이덴티티로 스타트를 끄는 제이슨 본 시리즈는 전직 첩보원 제이슨 본을 주인공으로 액션 영화의 한 획을 그은 작품인데요. Handheld 및 shaky cam 촬영과 의도적인 필름 탈색으로 생생한 현장감을 담아낸 게 특징이죠. 제이슨 본 시리즈는 편마다 수준 높은 액션으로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007 시리즈의 안티테제나 다름없는 묵직한 액션 영화 시리즈는 어떠신가요?
Look at us. Look at what they make you give.
영화 제이슨 본 시리즈였습니다.
Two pair, aces and sevens.
포커페이스가 안 되는 남자는 패를 집어던집니다. 태연하게 않는 가장 유명한 비밀 요원 제임스 본드.
I'm sorry. That last hand nearly killed me.
Raise.
40,500,000 all in.
슬슬 공개되는 패.
A higher full house. Aces full of sixes.
역시 비밀요원다운 패입니다.
5 and 7 of spades. A straight flush.
비밀요원이 어쩌다가 카지노에서 게임하고 있는 걸까요? 007 시리즈의 21번째 영화인 007 카지노 로얄은 다니엘 크레이그가 제임스 본드 역할을 맡아 출연하는 첫 작품인데요. 오랜 시리즈의 리부트인 007 카지노 로얄은 기존의 만화 주인공 같은 캐릭터에서 벗어나 보다 현실적인 캐릭터로 재탄생했습니다. 영화 내용보다도 르쉬프가 본드를 고문하는 바로 그 장면밖에 안 떠오르신다면 어쩌다 그렇게 됐는지 보는 것도 재미있겠죠?
The password, please. I've got a little itch down there. Would you mind?
The name's Bond. James Bond.
영화 007 카지노 로얄이었습니다.
Seatbelts.
치명적인 눈빛의 배달부.
See what I mean about the sharks?
평범한 배달부는 아닌 솜씨. 난간도 차도 안 부수고 착지하는 마치 신기와 같은 솜씨입니다. 무엇이든 배달하는 전직 특수부대라는 익숙한 맛으로 시작하는 트랜스포터는 3부작 종료 이후로도 TV시리즈로 만들어질 만큼 인기가 좋았는데요. 뤽 베송 감독은 인터뷰에서 BMW에서 만든 홍보용 단편 시리즈 더 하이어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다고 하죠. 그래서 주인공인 프랭크 마틴의 애마도 1999년식 E38 BMW 735i 수동 미션입니다. 7 시리즈를 타시는 분들에게는 뭔가 더 와닿는 영화가 아닐까 싶네요.
영화 트랜스포터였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더 좋은 액션 영화가 떠오를 수도 있지만 추천해드린 액션 영화들도 한 번쯤 볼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서부극부터 존윅까지 액션 영화는 꾸준히 발전해왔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되는 장르인데요. 주먹, 총, 칼같이 원초적인 액션도 좋지만 주변 사물을 이용하거나 현실에서 볼 수 없는 초능력 액션 등 앞으로도 창의적인 액션으로 영화가 풍성해졌으면 합니다. 스트레스 풀기 딱 좋은 액션 영화를 추천해드렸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